안녕하세요. 오늘 여기 홍산마늘 밭에 지금 마늘쫑 뽑으러 왔거든요. 뽑다가 이상한 걸 봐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요. 여기 마늘, 홍산마늘 하나 뽑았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마늘쫑이 두 개가 있어요. 이런 건 또 처음 봐가지고. 여보, 이건 왜 이런 거야?
벌마늘.
벌마늘? 아, 좀 그렇긴 하네. 그래도 쫑이 이렇게 머리카락처럼 막 올라온 건 봤는데 쫑이 두 개 올라온 거는 처음 봤는데.
그치. 시월 일일 심었는데 늦게 심은 것도 아니고 연경 보관한 마늘도 아닌데 이게 저쪽에 그늘져 있는 부분에 심었던 마늘은 전부 다 거의 이렇더라고. 응. 잘라볼까?
쫑이 이렇게 두 개씩 올라오기도 하나?
오, 이거는 정상인데 이거 육 쪽에서 팔 쪽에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쪽 하나에서 다시 분구가 돼가지고 쪽이 엄청 많이 생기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는 정상, 이놈도 정상. 이놈은 원래 한 통이라 해야 되는데 안에서 새로 분구가 돼가지고 안에서 또 몇 쪽이 생겼을 거라고 보면 여기서 또 쪽이 올라왔고 이놈에서도 또 쪽이 올라왔고. 이건 뭐 상품성이 없지. 억수로 잘게 생기니까. 이건 억수로 많잖아. 원래 한쪽이 돼야 되는데 다시 분구가 돼가지고 이 안에서 또 다시 또 네 쪽 다섯 쪽이 되는 거라. 마늘 알이 너무 작아져 가지고 상품성이 없어. 이걸 쪼개가지고 실어도 심으면 되긴 되는데 너무 작으니까 난 수확량이 적어지겠지.
그럼 이거 버려야 돼?
먹어도 되고.
까기가 힘들겠다, 그치? 근데 벌마늘 이거 왜 생긴 거야?
음... 원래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, 비료를 늦게까지, 질소질 비료를 늦게까지 주면 생기는데, 나는 여기 삼월 말에 비료를 끊었는데도 이렇게 된다는 거는 너무 저기가 너무 그늘져 가지고 추워서 냉을 받아서 그런 것 같아. 이거 지금 쫑이 엄청 많이 생겼잖아.
음. 좀 늦게 심어서 그런 것도 있나?
시월 일일 심었는데도 이렇게
음.
그늘져서 그런 것 같아.
저 그늘진 데 심으면 안 되겠다, 이제 맞죠? 상품성 없는데 씨, 씨가 아깝다.
저기는 그냥 조심만 심어가지고 씨밭으로만 써야지.
음. 이게 몇 개가 분화된 거라 도대체?
이거 뭐 생각보다 많이 분화되진 않았네. 이것도 까보면 두 개로 되겠는데?
음. 한 열댓 개 되겠다, 그지?
아홉 개네.
음.
응.